자기야, 안 피곤해? 아니, 잠 안 오냐고. 아, 난, 난 저, 조금 눈이 감겨가지고. 빨리 일로 와. 응? 아, 빨리. 으쌰. 응. 왜? 나 그렇게 세게 안 안았어. 숨 안 막히잖아. 응. 좋다. 응. 자기야, 나 잘 거니까 잘 자 해줘. 응. 빨리. 아니, 너 어디가? 지금, 어? 바이 하고 어디가? 싫어, 안 놔줄 거야. 아니, 잘 자 해달라고 그랬잖아. 잘 자 해달라 그랬는데 바이가 뭐야, 바이? 아니, 아니, 잘 자 해달라고. 그리고 바이하고 어디 가는데? 아니, 핸드폰 여기서 해도 되잖아. 누워서, 같이 누워서. 나 잠들면 핸드폰 하다가 잠들면 되잖아. 아니, 그게 그렇게 바이 하고, 아니, 그리고 잘 자 해달라고 그랬잖아. 나 지금 잠 다 깼어. 아니, 그게 왜 안 졸렸던 거야? 지금, 지금 누가 잘자 해달라 그랬는데 나한테 바이 해서 그렇다니까? 아니, 아니, 그게, 그런 게 어딨어.
너, 또? 또, 아니, 잘, 아, 잘 자 해달라고. 바이 아니라고. 바이 그러지 말라고. 너 그걸 하지 마. 너 그거 하지 말라고. 하지 마. 아니, 왜? 아니, 자기는 하지 말라는 거 다 하면서 왜 나는 이게 못 맞게. 아니, 자기가 자꾸 바이 바이 하잖아. 하지 말라고. 바이 바이 아니라고. 아니, 그거 아니라고. 잘자 해달라 그랬잖아. 내가 언제, 내가 언제 바이 하고 가라 그랬어. 싫어, 안 놔줄 거야. 싫어, 안 놔줄 거야. 안, 싫어. 힘주지 마. 어차피 내가 더 세. 아, 진짜, 근데 진짜 왜, 왜 그러는데. 아니, 그럼 자기가 내가 잘자 해달라 그랬는데, 바이? 하고 가는데, 그러면, 그러면 내가, 하하하하. 그렇진, 않- 그럴 순 없잖아. 자기가, 어, 바이. 어, 나, 나 삐돌이 아니거든. 아니, 이거는 당연히, 당연히 그러면 안 되는 건데, 자기가 그런 거잖아. 어, 당연히 안 되지. 그러면, 그러면, 그러면 돼? 내가 만약에 자기 잘자 해달라 그랬는데 내가 바이 하고 가면, 그러면 그게, 그게 말이 안 되잖아. 그건, 나 진짜 잠 깼다니까? 나 지금 잠 완전 깨버렸어, 지금. 내 입술이 왜? 지금 좀 삐져서 입술이 나왔어. 아니, 뽀뽀해달라고 나온 입술이면 뽀뽀해줄 거야?
그러면, 그러면 뽀뽀해달라고 나온 입술이야. 아니, 그럼 입술에다 해줘야지. 왜 볼에다 해? 입술이 나왔잖아. 뽀뽀해달라고 입술이 나왔는데 볼에다 해. 응. 입술이 나왔으니까 입술에 해줘야지. 삐진 건 맞는데 조금, 조금, 조금 삐졌는데 입술이 좀 나아질 것 같은데. 빨리, 빨리 해줘. 아니, 아니, 볼이, 볼, 아니, 볼이 싫은 건 아닌데 입술에 달라고. 그만 웃어. 근데 왜 자꾸 웃어? 지금 안 웃긴데? 빨리, 빨리, 빨리 뽀뽀해줘. 아니야, 입술 안 들어갔어. 오빠, 입술 나왔어, 지금. 입술 잔뜩 났잖아. 응, 지금 입술 잔뜩 났잖아. 뽀뽀해달라고 나온 건데. 응, 진짜로. 봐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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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말 잘 해줘. 또 빠이하지 마. 또 빠이하면 나 진짜 삐질 거야. 잘 자. 아, 핸드폰, 핸드폰 놓고 왔어. 그럼 빨리 가져와. 가지고 와야 돼. 안 오면 안 돼. 응, 가져와. 너, 빠이? 너 또? 너 또? 또 빠이? 아.
아, 진짜, 빠이 아니라고. 아, 빨리 와. 빨리 오라고. 너 잡히기만 해. 너 잡히면 가만 안 둬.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잡히기만 해. 진짜 두고 봐. 진짜 너 큰일 났다, 이제. 너 참 다 깼다, 진짜. <laughs> 일로 와. 빨리 오라고.